할렐루야. 2020년 송구영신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한 해를 가슴에 품고 또 새로운 한 해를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며 경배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May I have this?
No. Why don't you get something special for Grandpa? I'm sorry. Can I return the cake, please?
Sure, yes.
I want the cake, please. I won't ask for anything else.
Next time, okay? When we can afford it.
Last time you said that.
They don't want that? I'll take it then.
Hey, hey, hey. Hello, this is for you.
No, we cannot accept it.
Would you please?
There's no reason for you to buy the cake for us.
Well, when I was 7, my mother wanted to buy me a cake.
Mommy, I want this one.
But at the counter, we didn't have enough.
Can we get something else?
It's my birthday today. Can I choose my own cake, please?
I'm sorry.
Then, there's this man. I've never met him before.
Here, have the cake. Happy birthday.
I didn't know his name. I never got a chance to say thank you. I've never forgotten about him, the man in the queue.
Thank you.
No, thank you.
Can I have your contact number? Let me repay you when we have the money.
Promise me something, okay? Someday, when you're able to help somebody, you will do it?
May I know your name, mister?
Well, I'm the man in the queue.
Grandpa! I chose this cake for your birthday.
Wow, this is my favorite. Thank you.
Let's go and put some candles.
Oh, careful. <laughs> You shouldn't have spent the money.
Actually, a kind man paid for it.
He give me this note.
Please write down your address. I'll bring the money back to you later.
A simple act of caring creates an endless ripple.
That comes back To you. Thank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이 시간에는 잠깐 2020년 지난 한 해를 생각하며 잠깐 동안이지만 감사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잠깐 가지고자 합니다. 우리 2020년 한 해를 잠깐 돌려보시며 정말 감사했던 분들이 많겠지만 어려운 가운데서도 감사했던 분 한 분을 떠올리시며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옆에 있는 가족들, 옆에 있는 누구시든지 옆에 계신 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하는 시간 잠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 시간 우리 지난 한 해를 돌아보시며 조용히 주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우리 함께하는 기도, 참회 기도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을 의지하여 2020년의 마지막 시간에 이렇게 참회의 기도를 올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엄청난 재난 속에서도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나 그 은혜에 합당한 생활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너무나 인색했습니다. 자녀를 보살피는 일과 부모에게 효를 행하는 일에 너무 부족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눈물과 땀으로 헌신하지 못했습니다. 이 시간 2020년의 모든 죄를 자복하오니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나를 정결하게 하옵소서. 새해 2021년에는 또 어떤 위기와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칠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살기 소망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 소망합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행함이 있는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4장 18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아멘. In the English version, Romans chapter 14, verse 18 and 19. Because anyone who serves Christ in this way is pleasing to God and approved by men. Let us therefore make every effort to do what leads to peace and to mutual edification. 아멘. 오늘 2020년 송구영신예배 설교 메시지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향기되어 To be a Christ Aroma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2020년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완전히 압도당한 한 해였습니다. 이 팬데믹으로 인하여 지구촌 전체의 보건이 무너지고 경제가 무너지고 관계가 깨어지고 상상하지 못했던 사회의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이런 재앙에 대한 인류의 반격이 백신 개발 등을 통하여 한창이지만 아직까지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기세에 못 미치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렇게 힘들었던 지난 2020년 한 해를 살아내시느라 여러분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런 힘든 시기를 지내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여러분 모두는 진심으로 박수를 받으실 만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이 모든 것이 불가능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참 수고하였다 라는 말씀으로 분명히 격려해 주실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도 서로서로에게 이런 말로 위로했으면 좋겠습니다. 정희재 시인의 참 애썼다라는 시의 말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이런 격려의 말은 분명 우리의 영을 춤추게 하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앞으로도 어쩔 수 없이 점점 더 힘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개발되면 변종이 나타나고 거기에 또 인류는 대응하고 적응하게 되는 치열한 싸움이 계속될 것입니다. 자연재해는 그동안 인류가 자연을 학대해 왔던 만큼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더 심각한 파괴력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사회의 상식과 도덕과 사랑이 점점 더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것과 비정상적인 것의 차이가 사라지고 이제 점점 더 사람들은 비정상적이고 기괴한 것에 가치를 두게 됩니다. 인종차별의 문제와 빈부격차의 문제도 영원히 풀리지 않을 숙제처럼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납니다. 사람들 사이에 관계가 비대면과 얼굴 가리개 등 사회적 분위기의 편성에서 한층 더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적 그리스도의 등장을 정당화하는 사회 분위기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우리는 또다시 우리 크리스찬들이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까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성도로서 먼저 예배와 선교와 교육에 집중해야 하는 것과 그와 동시에 성도로서 우리의 삶의 문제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어쩌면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길은 이전보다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가 따스함보다는 차가움으로 가득 차 있기에 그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고 이어주는 역할을 통하여 다시 사회의 따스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반드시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14장 18절에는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그래서 성도는 이 사람들과의 관계로 형성되어 있는 우리의 삶에 관심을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그 방법론으로 성도들이 화목하게 하는 일에 힘쓰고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라고 재촉하고 있습니다. 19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화목하게 하고 어떻게 서로 덕을 세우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겠습니까? 어떻게 이 차가움이 감도는 사회를 따스함이 감도는 온화한 사회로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세상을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2020년을 그리스도의 향기되어 살아왔을 것입니다. 이제 새로 다가오는 2021년에도 더욱더 삭막한 세상 속에서 훈훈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출발하여 나의 입술에서 손끝에서 발끝으로 표현될 때 아름다운 향기로 피어나게 됩니다. 먼저 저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뜻이 저의 뜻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 되기를 원했습니다. 목사가 되어서 권위를 내려놓는 편안한 친구 같은 목사, 옆에 있으면 누구나 한번 툭 치고 편하게 웃으면서 지나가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길 원했습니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상대방의 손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따뜻한 사람이 되길 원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저의 뜻을 하나님께 적용하려 하였고 결코 만만해 보이지 않는 목사라는 권위로 인해서 본능적으로 사람들과 거리를 두게 되었고, 가만히 혼자 있을 때 얼굴에 미소가 아니라 만성적인 찡그림으로 가득 채워졌고 온기보다는 냉기를 머금은 그런 냉랭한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또다시 2021년부터 늘 가슴에 품어왔던 따뜻한 마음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정말 따뜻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정말 이 세상의 냉기를 녹여줄 따스한 마음으로 가득한 사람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서로 덕을 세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대방을 존중하십시다. 배려하십시다. 사랑하십시다. 먼저 들어주십시다. 먼저 용납하고 용서하십시다. 먼저 위로하십시다. 겸손하십시다. 무엇보다도 상대방을 따뜻하게 대하십시다.
이러한 실천이 그리스도의 향기되어 우리의 주변으로 가득 피어나면 온 세상의 냉기를 다 없애지 못한다 할지라도 적어도 내 주변이 따스한 하나님의 나라로 변할 것입니다. 이제 2021년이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에도 그 다음 해에도 주님 오실 그때까지 예수 믿는 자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되어 우리 주변을 따뜻하게 만들어 갑시다. 무엇보다도 상대방을 따뜻하게 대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2020년 어려운 가운데서도 지켜주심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다가오는 2021년을 통해서는 새로운 꿈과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뛰어나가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안에서 정말 따뜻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여러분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교회를 섬기시느라 가정을 섬기고 또 직장과 또 일터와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하신 모든 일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두 모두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일은 돌아오는 주일입니다. 신년 감사 주일입니다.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 주일은 1월 10일 주일에는 임직자 임명식과 종교인 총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송구 영신 헌금과 신년 감사 헌금은 신년 주일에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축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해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새로운 한 해를 믿음으로 바라며 주님의 주시는 평강으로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나이다. 사랑하는 은혜와 평강교회를 주님의 보혈과 능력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믿음 안에서 주의 뜻을 잘 붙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내년에는 정말 온전한 회복이 곳곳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영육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그리스도의 향기되어 이 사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육신의 강건함과 영적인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귀한 복된 한 해 되게 하옵소서. 이 미국 땅과 한국 땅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선봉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2021년도에 주실 모든 축복과 은혜와 함께 하심을 기원하오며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함께 하심이 오늘 2020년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와 가정과 일터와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Happy New Year. 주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